지금 고민인 게 청춘 창고를 들려볼까요? 아니면 머리를 자를까요?
어?
보고 갑시다. 왔으니까 이용 왔으니까. 저도 지금 어떤 곳인지 궁금해요. 여기가 검색 없이 왔습니다. 요즘 백종원의 그 대전편 보셨듯이 약간 음식점 많고 이렇게 먹는 곳 같습니다. 공연도 하고 이제 주말마다 공연을 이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. 보시면 1층은 음식점이고 2층은 약간 공방 같은 데 같아요. 기념품 팔고 초상화 그려주고 타로 봐주고.
올라가 볼까요?
네, 올라가 봅시다. 올라가는 길이 여기밖에 없나? 뭔가 올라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사람이 없지?
그러게.
사람 많을 줄 알았는데 이런데 원래 또 2층은 제가 구경해보니까 보시면은 공예 코너에 공예. 딱 여행 왔을 때 여기 들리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시원하고 사람도 없고 그 내일로 시즌에 대학생들이 엄청 많이 올 것 같아요. 한 7월, 8월? 여행 왔는데 저희가 머리가 또 길러가지고 여행지 와서 머리 자른 사람 없죠?
그렇죠, 없죠.
제가 도전해보겠습니다.
아무데나 들어갈 겁니까?
아무데나요?
예.
20대이기 때문에,
이 뭔 개소리!
아 20대가 30대이기 때문에 아무데나라는 말이 어렵네요. 제가 일단
그냥 보이는 데 들어간다고 하지 않으셨어요?
네, 그럼 일단 보이는 데 들어가겠습니다. 염색한 지 8개월이 지났어요. 지금 사람들이 자꾸 브릿지냐고 물어봐가지고 여러분 저 브릿지 아니에요. 우리 머리를 자르면은 좀 약간 없어지지 않을까요?
일단 숙소 우리 예약했으니까 숙소 근처에 미용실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.
네. 네.
아, 그쪽으로 한번 가봅시다.
네. 근데 일로 가 있을까 일로 가 있을까? 머리를 자르면 미용실이 안 보여요.
미용실 여기 있어. 미용실 있잖아, 저기. 여기 있잖아요. 야, 여기 있네, 여기. 여기. 저 앞에. 미용실 들어가 빨리. 미용실 이용한다며.
예.
요금은 어떻게 되죠?
10,000원에서 20,000원인데 지금 현재 시간이 보시면은 4시 18분 보이시죠?
사장님 안 계세요?
근데 지금 점심시간이라고 하셔가지고 <laughs> 점심을 좀 늦게 주시네요.
계신데?
안녕하세요.
뭐 하실 거예요? 커트 하실 거예요?
예, 원래 여행지 와서 머리 자르는 거 해보고 싶어가지고 해보겠습니다. 이제 안 할걸요?
진짜 하지마.
난 할 건데?
사장님 편집적인 성공.
어디서 오셨어요?
서울이요. 원래 순천만에 갈 생각이었는데 술을 먹다가 포기했어요.
네. 조금만 가서 해남이 보면 되잖아.
지금 한 6시 좀 지나?
지금 해가 거의 한 그 정도 7시쯤 벌써 되니까 가서 걸어가고 찌고 나면 술 깨겠는데?
일찍 지니까.
그쵸. 제가 순천만에 또 7번 갔다 와가지고 순천만은 또 100번 왔다 갔다 그 염색이 작년 9월달에 했는데 염색이 아직 있더라고요.
일단 밑돌리만 할게요.
네.
예, 많이 안 잘라도 될 것 같으니까.
사람들이 브릿지냐고.
붓지 같네.
9월달에 했는데 원래 이렇게 오래 가요?
아, 그죠. 염색이 오래가죠.
아, 진짜요?
뭐에 술을 맛있게 드셨어요?
저 건봉국밥이요.
아, 거기 갔다 왔구나.
군대 있을 때 후임 중에 하나가 건봉국밥 우리 최고라고.
어.
저번에 작년에 왔을 땐 거기 가봤어요. 여기 어디지? 웃장국밥?
예. 이렇게밖에 안 되는데요. 어때요?
네, 괜찮습니다.
네.
아니, 사장님 게스트하우스도 다 언제 하시는 거예요? 이거 저 처음 봤는데?
우리는 딸이 하다가 이제
다음에 와야겠다.
해놓고 전화기 갔다 올게. 딴 손님 나도 예쁠 거면 없길래.
오.
전화기는 안 갖고 왔지.
오늘 나가려나 모르다. 나가야 돼.
예.
잘 잘랐네.
염색 많이 없어졌냐?
응, 거의 없는데?
다행이네. 저희는 순천만에 갈지 숙소에 갈지 고민해보고 가겠습니다.